가봅시다, 가봅시다. 빠라빠빠빠. 아이고, 아이고, 허리야. 아이고, 허리야. 아, 됐어, 됐어. 오늘 우리 여기 부산 바다 루어낚시 카페 회원들 여기 왔습니다. 같이 3명. 오늘 6월 6일 목요일입니다. 목요일. 오늘 두 번째 지금 생도 탐사를 하는데, 저번에 알방어만 잡아가지고 좀 속이 상해서 이번에 또 다시 재탐사 왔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지금 나무섬에 또 되게 뭐 사이즈 좋은 애들도 많이 나오더라고요. 뭐 느나느나 할 정도로 사이즈 좋은 애들 나왔다 해서 저도 또 나무섬 가기보다는 조금 더 아래쪽, 나무섬보다 좀 아래쪽으로 이렇게 포인트 이동해서 탐사를 해보러 왔습니다. 좀 재미난 녀석 나와야 될 건데, 일단 오늘은 태클을 두 개 정도 준비했습니다. 두 개를 준비했습니다. 하나는 지금 지깅용으로는 리모토 9103H에 14,000에 45에 쇼크리더 100LB로 이제 이렇게 준비를 했고, 그 다음 popping plugging용으로 또 14,000에 매직아이 블랙 14,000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펜슬은 뭐 이것저것 한번 쓸 거예요. 다. 자, 일단 탐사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물을 8물인데 물이 지금 엄청나게 잘 흘러요. 일단은 지금 제가 와서는 가벼운 무게는 되지도 않을 것 같고, 일단 120g으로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120g. 남자는 지깅이라서 일단 지깅으로. <laughs> 남자 지깅 때려치든가 해야지, 진짜. 일단 본류대를 좀 넘겼어요. 지금 요 앞까지는 지금 본류대가 지금 되게 흘러요, 지금. 날물. 지금 날물 흐르고 있습니다. 날물 오른쪽으로. 날물 되게 흘러요, 지금. 120 찍혀. 왼쪽으로 쳐가지고 오른쪽으로 흐르니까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흐르잖아. 왼쪽 쳐가지고 좀 흘리면서 서밍하면서 잡아주면서 오른쪽으로 바닥 찍어.
니 찍고 나면은, 니 찍고 나면 찍고 오잖아. 내가 해도 나중에 니가 오고 나면 그 다음에 위로 던지면 되거든. 그러니까 그게 어필이 돼. 그러니까 오히려 우리도 같이 둘이 공략하는 게 좋거든. 따로따로 하는 것보다. 바로 찍었으면 서밍 해주고, 서밍. 계속 너무 흘리지 말고 라인을 잡아줘. 계속 텐션 잡아줘. 그렇지. 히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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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작다. 에이씨, 작아. 작아, 작아. 점프해서 온다, 점프해서. 아이씨. 있다, 있다, 있다. 작아, 작아. 점프해서 온다, 점프해서. 아이씨. 있다, 있다, 있다.
명도가 그냥 그래버리네.
이건 둘 뻔 해야지. 자, 알짠데, 손맛 좋다, 그래도. 야, 야, 메탈 지그, 씨. 아이고, 자, 작지만은 잡았습니다. 120, 120. 120 해가지고 한 중충 정도? 중충 정도. 오늘 큰 거 나올 거라 생각하고, 예, 첫 고기는 방생해 주겠습니다. 큰 거 나오도록 해줘라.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나이스 히트. 히트 한 번 더 쳐주고, 랜딩, 됐어. 랜딩. 꽂고, 드릴 하고, 끌어주고, 끌어주고, 그렇지. 끌어주고. 쏨뱅이 아니야?
그렇지. 그렇지. 히트. 아. 야, 씨, 작은 거 다 놔줘버리네. 요즘 힘들어가지고, 히트. 히트. 아하. 야, 많다, 지금. 작았나? <laughs> 야, 아까 힘썼잖아. 씨, 야, 힘썼잖아, 아까. 아니, 아까 힘썼잖아, 왜? 야, 아까 힘썼잖아. 씨, 야, 힘썼잖아, 아까. 아니, 아까 힘썼잖아, 왜? 자, 아이, 큰 줄 알았는데, <laughs> 작네요. 느나느나한데, 오늘? 느나느나해. 이거 고기 좀 드릴까요? 고기 좀 드릴까요? 고기.
감사합니다.
여기다 넣어놓을까요? 네. 전부 다 알짜만 올라와. 멀리서도 봤고, 지금 가까이서도 봤고. 그러니까 지금 물 치는 쪽에, 이쪽에 지금 많이 분포돼 있어요, 요 앞에. 그지? 요 앞쪽에. 지금 저쪽에는 아니고. 아, 자, 파이팅, 파이팅. 들물 때도 들어와라, 들어와라.
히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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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씨, 왜 이러? 어씨. 어허. 어허. 알짜는 아닌 것 같은데? <laughs> 잠시만요.
잘 올릴걸?
그냥 씨 라인에 쭉 올라왔구나. 어구. 오케이.
이거 고맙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맛있게 먹을게요.
네.
고맙습니다.
<laughs> 히트. 나이스 히트. 아, 알짜씨. <laughs>
예.
나이스 히트. 이게 지금 조류가 빠를 때는 힘이 들더라도 될수록 무거운 거를 쓰시고 바닥을 찍어주는 게 좋습니다. 힘이 들긴 들어요. 근데 그리 안 하면은 지금 상층에 뜨지 않는 이상까지는 지금 애들을 잡기가 많이 어려울 수 있어요. 가까이 안 붙고 지금 되게 멀리 붙어 있거든요. 한 장타로 한 60, 70m 찍고, 어? 아까 패스 반응 없어. 입질! 멀리서 입질! 이게 입질이 있으면은 그때 액션을 멈추지 말고 계속 지속적으로 해주고, 상층까지 지가 올라왔다면은 그때 다시 폴링 해서 다시 바닥층을 한번 찍어주면 좋아요. 히트! 빠졌어, 씨! 이게 루어도 이제 보면은 본연의 액션이 있기 때문에 너무 거칠게 빠르게 해버리면은 루어 액션 자체가 깨져버려요. 그래서 어느 정도 템포 있게 천천히 하셔도 자연스러운 액션이 나오거든요.
가끔은 바닥을 찍고도 빠르게 하고 다시 천천히 해보기도 하고, 아니면 적당하게 원피치 액션으로 천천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런 식으로 하셔도 되고, 그러니까 다양하게 어필을 줘보시는 것도 좋습니다. 히트! 아, 또 발스. 아! 히트! 아유, 알짜. 이제 더다. <laughs> 아, 끌려오지 않았으면. 나는 알짜밖에 안 잡히나. 큰 놈이 없나, 근데. 저 옆에 아이 어르신. 안 가져가신대? 아. 히트. 아! 와, 그런데! 히트. 딱, 폴링할 때문에. 아! 왜 너희는 안 빠지고 잘 올라오는데. 어쨌든 알짜입니다, 알짜. 잘 가라. 큰 것 좀 잡아야 되는데. 아, 바보.
이거 맛있지.
이게 갯바위꼬는 먹고 응가 매려울까봐.
제가 그래서 전날 저녁을 안 먹습니다.
응.
어. 혹시나 그런데 일단 휴지는 있습니다.
아, 물티슈하고 다 있어.
어? 뭐.
휴지는 일단 있습니다.
아, 왜? <laughs> 싸라고.
아니야, 이제 굶고 와. 그냥 처리할 게 없이 와 그냥.
맛있다.
그래도 막 뭐. <laughs>
아, 여러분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종선배를 타고 이렇게 멀리 와서 탐사를 한 지가 제가 일단 뭐 오래는 되진 않았어요. 그래서 대부분 옛날에는 다 내만권의 도보권으로 다니는 탐사만 하러 다녔는데, 한 2년 정도를 꾸준하게 지금 이쪽에 생도를 제가 와봤을 때, 지금 봤을 때는 좀 그 날물? 확실히 날물때가 오전에서 오전 때, 날물때가 확실히 조과가 좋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한 뭐 오후 때도 한번 잡히긴 했는데 대부분 그때가 다 날물때인 것 같아요. 일단 또 제가 이때가 잡았던 거를 한번 또 이렇게 한번 정리를 한번 해봐야 되겠는데, 아무튼 지금 들물, 중들물 정도 된 것 같은데 지금 크게 지금 좀 입질이 없어서 일단은 오늘은 또 이렇게 큰 거는 놓쳐서 아쉽지만은 그래도 오늘 재미나게 알짜로 마리수 좀 채우고 손맛 보고 간 것 같아요. 또 다음에 또 주말이나 보고 또 어디 또 이게 괜찮은 곳이 있으면은 또 탐사를 한번 해보고 또 소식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지금 나무섬부터 지금 느나느나 지금 하고 있어요. 아신 분들은 다 아시겠지만은 느나느나 하고 있으니까 뭐 이렇게 피딩 탐사 한번 꾸준하게 다녀보시면은 손맛 볼 수 있을 겁니다. 네, 그럼 다음에는 요거는 이제 지깅을 조금 많이 흔들었으니까 전갱이로 다시 찾아뵙도록 할게요. 네, 전갱이 지깅, 아니, 전갱이 낚시. 아무튼 수고했습니다. 고생했습니다. 아이고, 됐다. 쉽지만, 어렵지만 재밌는 낚시긴 낚시야, 그지? 그렇다고 해줘, 제발. 어? 그렇다고 좀 해달라고.
뭔지 모르지만 그렇다 계시.
그렇지. 오케이. 마무리 끝.